자, 요즘 보니까 실수요 그리고 투자 수요이죠. 그러니까 실제 거주하려고 하는 사람과 여기를 가지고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들을 다 잡는 정비사업 아파트 청약쏠림 현상 뚜렷이라고 하네요. 정비사업이라는 거는 그냥 우리가 쉽게 말하면 뭐 재개발 그리고 재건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다시 정비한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특히 재건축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는 인프라를 그대로 이용을 하지만 재개발은 기존에 있는 인프라, 뭐 역세권 이런 거 플러스 그 지역에 대한 인프라가 새롭게 정비가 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새 도시에 사는 그런 느낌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수도권에서 재개발, 재건축 등 정비사업 단지에 수요 쏠림이 현상 일어난다고 하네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예전에도 아파트가 상승할 때는 서울 같은 경우는 재개발, 재건축이 언제든지 가요. 왜냐면 워낙 가격이 높기 때문에 건설하는 곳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구조여서 진행하는데, 경기도권에서 약간 외지거나 아니면 인천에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하면요, 재개발하고도 건설이사 입장에서 돈이 안 되니까 진행하다 멈춰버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런데 다시 이런 쪽에 관심이 있다고 하면 그런 곳, 지금 약간 멈춰 있거나 지지부진하게 되어 있는 그런 곳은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좀 보고 갖고 확인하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런 관점에서 우리는 어떻게 경매 물건을 접근하고 어떤 물건을 확인을 해야 될까라는 것을 제가 물건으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이 물건은 대전 중구 옥계동에 있는 빌라예요. 여러분들이 투자할 때 이런 재개발, 재건축을 당연히 투자할 수 있을 정도의 현금을 보유하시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면 이 정도 금액이 낮게 있는 물건에 관심 갖는 것도 괜찮겠죠. 특히 여러분들이 빌라 하면 이 선입견 있죠. 아예 아파트보다 훨씬 더 좀 부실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고, 그리고 뭐 환금성이 없고, 막 여러 가지 이유를 따지고 보지 않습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그래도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안 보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충분히 사고 팔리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이 지역의 재개발 아파트가 뭐 최소 5억에서 10억 가까이 한다고 하면요, 이거는 1억입니다. 지금 굉장히 전 중요한 포인트이다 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이 지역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좀 보고 지역에 있는 물건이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보시죠. 자, 권리분석은 이 말소기준 권리가 2023년이네요. 2023년 2월 14일이 말소기준 권리이고요. 말소기준 권리보다 먼저 전입한 사람이 없죠. 그래서 이거는 대항력이 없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보면 월세가 굉장히 높네요. 500에 85만 원이에요. 그러면 1억짜리 빌라에 500에 85만 원이면 보통 이 한 2억짜리 아파트의 월세가 한 6, 70, 80 하거든요. 굉장히 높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여러분들에게 아까 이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기사를 보여드렸죠. 이 기사에서 말하는 거는 이거죠. 재개발이 진행이 되면 일단은 인기가 많다. 그리고 인기가 많은 이유가 우리가 생각해보니까 두 가지 되는 것 같다. 하나는 기존에 있는 인프라를 그대로 이용할 수 있는 완숙이 되어 있는 그런 입지이고, 두 번째 그 입지에 이런 세 건물에 올라가서 사람들이 선호하는 게 우리가 봤을 때 재개발과 재건축이라는 정비사업이 사람들한테 인기 많은 이유인 것 같다. 다만 아파트라는 포인트도 있겠죠. 그러면 아파트가 아닌 그 가격적인 메리트가 사실 없는 굉장히 비싼 아파트가 아닌 걸로 이런 인프라와 그리고 이런 새 건물에 대한 수요가 사람들이 원하는 곳이라고 하면 지역 근처에 있는 이런 빌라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제가 다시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 물건을 봤을 때 일단은 먼저 연식을 한번 볼게요. 연식을 보면 아까 재개발 아파트가 인기 많았던 첫 번째 조건이 새 아파트라는, 주변에 오래된 애들이 많은 애들 중에서 새 아파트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였죠. 여기서 보면 연식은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이 사용 승인이 이게 나이입니다. 나이. 정확히 말하면 생년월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다 지어졌고요. 이제 쓰세요. 정확히 말하면 지자체에서, 대전시에서 이거 쓰세요. 이제 다 지어졌네. 저희들이 확인했어요. 자, 쓰시고 입주하세요. 라는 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2022년 11월이면 2년 반 정도 됐네요. 자, 새 거네요. 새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위치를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엘리베이터랑 다 있는 5층짜리이고요. 그리고 501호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있는 것. 그래서 두 명만 쓸 수 있고 여기 엘리베이터 있고 계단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501호 위치가 여기네요. 뚝 자르면 이쪽이니까 남쪽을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 뭐 뒤쪽 산이나 볼 수 있어서 숲세권일 수 있는 그런 물건이겠죠. 자, 그럼 위치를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적 편집도를 보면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거고요. 자, 여기서도 보면 경매 물건이 많이 없죠. 이거 같은 경우도 근린주택이라고 해서 오래된 애가 하나 있네요. 그리고 여기 이 근처에도 뭐 학교 용지는 여러분들 상관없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5개가 나오긴 했는데 얘는 다세대 이 빌라 물건이 또 여러 개 한꺼번에 나온 걸로 보이더라고요. 그거 외적으로 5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옆에 딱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옥계 2주택 재개발이라고 해서요. 여기가 재개발 구역으로 보이네요. 이게 이제 재개발되고 아마 얘도 재건축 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 재개발이 되면 여기에 이제 인프라가 더 갖춰지고 그리고 새로운 아파트가 들어오죠. 그러면 옥계 2주택 재개발이 무엇인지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아파트가 어느 정도 생겨난 걸로 보입니다. 옥계 2주택 재개발. 최근에 뭐 재개발 분양 정보 있고요. 재개발 관련해서 이렇게 쭉 나와 있네요. 가끔 여러분들이 블로그나 이런 정보를 통해서 확인하는 것도 전 좋다고 생각을 해요. 재개발에서 여러분들이 봐야 될 거는 시공사가 누구인지, 시공사라는 걸 건설하는 곳이죠. 그래도 브랜드 있는 네임밸류 있는 시공사라고 하면 뭐 여러 가지 이 입지적인 플러스 사람들의 선호도도 달라지죠. 여기 보니까 재개발이 1508 새 보금자리라고 해서 아파트가 지어지고요. 그리고 쭉 보니까 여기는 시공사 건물을 짓는 사람이 대림건설이네요. 그리고 조합원 수는 500명인데 비조합원 수가 한 1000명 정도 돼서 1000명은 일반 분양으로 진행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네요. 그리고 2020년에 대림이 됐고, 그리고 이렇게 크게 아파트 단지가 지어집니다. 교통 편의하면 뭐 1호선 판암역과 이렇게 있고요. 옥계 초등학교, 그래서 생활 편익이 좋다. 그리고 재개발 호재가 있고 이 미래 가치는 이런 애들이 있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들어가 보면 이제 이 분양 가격이나 이런 부분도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만큼 여기는 주택 이 재개발로 인해서 여기가 그래도 더 인프라가 좋아지는 곳이고, 기존에 아까 옥계 초등학교부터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었죠. 입지 자체가 어느 정도 완숙되어 있는 곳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재개발 같은 경우 좀 이해하시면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이제 이렇게 재개발이 있잖아요. 여기가 원래 조합원이 500인데 1500세대로 늘어났죠. 그 말은 거의 한 1000명, 1000세대가 더 늘어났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원래 이런 도로들이 있죠. 흰 게 도로거든요. 이 도로를 이용해서 500명이 이용했던 그런 곳이었다가 여기에 세배가 이제 들어오는 거예요. 세배가 되면 어떻게 해요? 차량이 통행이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원활하지 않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이렇게 재개발이 진행되는 이런 아파트 단지가 진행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러한 도로와 그 다음에 생활 편익에 대한 부분까지 이 건축 허가에서 계획을 해야 에서 허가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재개발되면 재개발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이 주변 인프라까지 뭐 도로 정비부터 해가지고 뭐 학교 정비부터 이런 게 돼요. 그러면 여기가 새 아파트가 올라오면서 인프라가 더 좋아진다고 저는 표현하고 싶어요. 더 좋아지면 이 근처에 있는 아파트나 이 근처에 있는 빌라 같은 경우는 이런 인프라를 이용하기 때문에 가격이 더 상승할 여지가 있는 그런 곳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아까 2022년식에는 다른 애들도 다 연식이 좋으면 경쟁력이 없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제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이 지역에 얼마나 오래된 애들이 그리고 얼마나 주변에 있는 애들이 경쟁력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자, 요즘은 빌라도 네이버 부동산 찾으니까 괜찮더라고요. 이 네이버 부동산을 찾으면 이렇게 됩니다. 빌라 주택으로 하면 이게 다 클릭돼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좀 빼고 보시면 이렇게 되죠. 여기서 보시면요, 대전 중구 옥계동에 이렇게 나와 있고 거래를 매매로 한번 보겠습니다. 4개 있어요. 4개. 지금 여기가 재개발 구역입니다. 이렇게 빌라가 4개 정도 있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아까 2022년식이죠. 그럼 연식을 한번 줄여보는 거예요. 자, 연식이 여기 있습니다. 4년 된 빌라 있냐? 라고 보니까 없어요. 자, 그러면 한 20년 된 빌라 있나? 볼까요? 없어요. 30년 된 빌라 볼까요? 이제 나와요. 다 오래된 빌라, 그러니까 오래된 집들로 자리를 잡고 있었다는 그런 게 반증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한마디로 빌라나 이런 애들이 다 오래됐다라는 걸 반증을 할 수 있죠. 자, 그럼 이 물건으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물건 같은 경우는 2022년식이고요. 그리고 주변에 이 물건을 대체할 수 있는 물건이 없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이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포인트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얘 말고도 주변에 재개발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지금 기사에서 말하는 그런 인프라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곳으로 위치적으로도 바뀌고, 그리고 여기는 이 새 아파트뿐만 아니고 새 빌라가 있었을 때 주변은 다 오래된 애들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는 이게 투자 포인트가 되는 빌라가 되어버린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물건은 어떻게 될까요? 기존에는 경매에서 아, 빌라구나, 아, 그럼 몇 평이지? 나 가격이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패스를 했다고 하면, 아까 재개발에 대한 부분, 그리고 재개발이 이루어졌을 때 기사에서 다뤘던 이 좋은 포인트와 사람들이 선호하는 포인트가 여기에도 부합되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그러면 그 위치나 그 다음에 연식에 대한 부분은 똑같이 사람들에게 반영이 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만 가격적인 부분이 얘가 아파트와 똑같다 라고 하면 메리트가 없죠. 근데 아파트보다 한 5분의 1에서 10분의 1 가격이다. 그럼 어떨까요? 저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